지금 창밖에 눈이 펑펑 내린다. 이렇게 눈을 볼 때 난 Christmas back again, 왜 또 겨울, 가을은 겨우 넘겼는데 Christmas back again, 왜 또 나를 외롭게 겨우 버텼는데 를 듣는다. 네. 이 노래 뭔지 아는 사람? 다 아시네요. 네. 비투비 노래 중에 울어도 돼라는 곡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노래, 그러니까 눈 내리는 날 꼭 이게 들려요. 차 안에서 이게 이렇게 리스트가 이렇게 돌면서 들리나 봐요. 그래서 이 노래 듣습니다. 자, 오늘의 추천곡은 오늘의 추천곡은 이무진 씨의 청춘 만화 추천드립니다. 제가 그 노래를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. 정말 가사가 아, 너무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살짝 불러볼까요? 앞 가사가 푸르른 공기가인가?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여동이 헤엄쳐오는 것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. 따사로운 어, 죄송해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가사를 까먹었어요. 이런 노래예요. 네. 꼭 집에 가는 길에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노래예요. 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마지막.